트로트 가수들은 팬카페 콘서트 및 각종 행사, 인스타그램, SNS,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하고 공감합니다. 특히 팬카페와 콘서트나 행사는 현장에서 팬들과 소통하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엄청납니다. 어느새 겨울이 성큼 다가오면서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고 있는 날씨이지만 트로트 가수들이 있어 마음만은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23년 12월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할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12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 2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드러지는 비음과 달달한 보컬을 극대화해 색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귓가를 사로잡고 있는 홍자님. 대학 시절 연기를 전공하여 연기에 대한 꿈도 존재한다고 전한 홍자님. 가수로서 무대 위에서도 여러 감정을 표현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홍자님. 주기적으로 헌혈에 참여하여 선한 영향력 전파에 앞장서고 있으며 노래뿐만 아니라 뮤지컬, 스포츠 등 팔색조의 매력을 뽐내고 있는 홍자님의 팬카페 홍자시대의 회원수가 1만 680명으로 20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매미는 신나는 리듬이지만 듣다 보면 의미심장한 가사와 멜로디에 귀가 기울어지는 곡입니다. 점점 개인화되는 도시 생활에서 나만 소외된 듯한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도시의 밤, 불빛의 밤과 낮을 구분하기 울음소리에 빗대어 표현한 전유진 양. 대세로 떠오른 트로트 천재로 요즘 물오른 비주얼을 뽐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로 컴백하여 흥겨운 리듬으로 팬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전유진 양의 팬카페 유진가드의 회원수가 1만 740명으로 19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인지도는 물론이고 재치있는 입담과 예능감으로 빛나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장윤정님. 2000년대 트로트의 부흥에 기여한 대표적인 인물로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고 미스트롯3에 또 한 번 마스터로 합류한 장윤정님의 팬카페 레모네이드의 회원수가 1만 1603으로 18위에 올랐습니다. 노련한 무대 모습과 중후한 매력, 과거 그 시절의 향수를 자극하는 창법으로 감성 가득한 무대를 선물하고 있는 조명섭님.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독특한 창법으로 수많은 어르신 팬들에게 옛 추억을 떠올리게 만들며 사랑받고 있는 조명섭님의 팬카페 에밀스의 회원수가 1만 3601명으로 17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탈락 후 자신을 응원하기 위해 주먹밥집을 찾아준 팬들을 회상하며 그때 정말 행복했고 응원 메시지를 적어두고 가셨는데 정말 큰 힘이 되었다라고 밝힌 안성훈님. 미스터트롯에 재도전하여 우승자가 되기까지 좋아하는 노래를 포기하고 부모님과 식당 일을 하기도 했다고 전한 분으로 트로트의 수준을 높였다는 극찬을 받고 있는 안성훈님의 팬카페 후니애니의 회원수가 1만 8133명으로 16위에 올랐습니다. 콘서트를 통해 풍성한 볼거리와 팬사랑까지 보여주며 깊은 감동을 안겼으며 각양각색의 방송에 출연하여 활약 중인 양지은님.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보 연정을 발매하여 트롯 진의 화려한 귀환을 알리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양지은님의 팬카페 미소지은의 회원수가 18,615명으로 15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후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여 전 채널 동시간 시청률 1위를 차지하며 넘치는 흥과 진심이 담긴 목소리의 힘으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운 화요일 밤을 선사하고 있는 손태진님. 이분의 무대 영상이 공개될 때마다 네이버TV TOP100 상위권에 진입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클래식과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인 손태진님의 팬카페 손샤인의 회원수가 지난달보다 약 500명가량 늘어난 20,207명으로 14위에 올랐습니다. 본업인 가수부터 더 트롯쇼의 MC 그리고 뮤지컬 모차르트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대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희재님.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며 팬덤이 꾸준히 증가하여 팬카페 회원수도 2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더트롯쇼에서 미아나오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여 활동기와 비활동기 구분 없는 뜨거운 인기를 과시 중인 김희재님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의 회원수가 20,240명으로 13위에 올랐습니다. 가을밤 버스킹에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스타로 따뜻한 신곡 사랑에게를 발매, 직접 작사에 참여해 사랑을 기다렸던 한 남자가 그토록 바라왔던 연인의 손을 잡고서 놓지 않겠다는 절절한 마음을 담아낸 진해성님. 미스터 트롯이 출연 전부터 수많은 팬을 보유한 대세 스타로 미스터 트롯이 멤버들과 함께 한국에서의 활동을 넘어 미국에서 K-트로트의 위상을 증명하고 돌아온 진해성님의 팬카페 혜성사랑의 회원수가 23,030명으로 12위에 올랐습니다. 장민호님의 신곡 그때 우린 젊었다의 인기가 대단하죠. 복고풍의 신나는 리듬의 댄스곡으로 누구에게나 있는 호시절은 간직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또 다른 오늘을 살아갈 힘을 준다는 의미의 노래인데요. 특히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댄스 가수로 변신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장민호님, 팬들이 뽑은 연말에 듣기 좋은 노래로 휘리릭 소원 와인 한잔해요 등을 추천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미스트롯3의 마스터로 합류하여 누구보다 참가자들의 마음을 공감하는 심사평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장민호님의 팬카페 민호특공대의 회원수가 26,480명으로 11위에 올랐습니다. 큰 키에 훤칠한 비주얼로 이분을 실제로 보신 분들은 심쿵했다며 후기를 공유하고 계신 박지현님. 트로트 샛별 김태연 양의 휴대폰 배경화면이 이분이라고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죠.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르며 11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4위를 차지한 박지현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지난달보다 약 200명가량 늘어난 26,790명으로 10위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 탁쇼이가 피날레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지난 8월 서울에서 포문을 열었고 이후 대구, 부산, 전주, 인천, 안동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12월 대전까지 총 2회 공연만이 남아있는데요.
히트곡 폼 미쳤다처럼 물오른 폼을 뽐내며 이제는 배우라는 단어와도 잘 어울리는 분으로 종영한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에 출연하여 배우로서 성공적인 데뷔를 치렀는데요. 전극 첫 연기 도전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녹아들어 호평을 받고 있는 영탁님의 팬카페 탁스튜디오의 회원수가 27,822명으로 9위에 올랐습니다. 가녀린 외모와 달리 폭발적이고 구수한 트로트 보이스를 구사하는 가수로 미스트롯이 이후 다양한 방송에 고정 출연하며 팬들과 소통 중인 강혜연님. 다섯 번째 싱글 앨범 연을 통해 고운 목소리와 깊은 감성, 지금 내 모습의 당당함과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분으로 현역가왕에 참가하여 미스고를 열창하며 감동을 선사한 강혜연님의 팬카페 해바라기의 회원수가 31,333명으로 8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독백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정동원 군. 영화 뉴노멀로 스크린 데뷔를 하는 빛나는 왕자님이자 얼마 전 발매한 미니 앨범으로 10만 장이 넘는 초동 판매량을 달성한 정동원 군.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개최되는 세 번째 성탄 총동원의 9천석을 순식간에 전석 매진시키며 다시 한번 막강한 티켓 파워를 입증한 대세 트롯 가수로 얼마 전 자택을 마련하여 임영웅님의 이웃사촌이 되었다고 전해져 화제가 된 정동원 군의 팬카페 우주총동원의 회원수가 32,188명으로 7위에 올랐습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분으로 경남 사천시에 이분의 이름을 딴 길이 생겼다고 전해져 팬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고, 나훈아님에게 받은 곡 진아야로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박서진님. 스케줄이 너무 바빠 헬기를 타고 스케줄을 소화하는 가수로 무정세월은 한바탕 꿈이며 인생은 덧없다는 진리를 가사로 풀어낸 춘몽으로 또 한 번 화제의 중심에 선박서진님의 팬카페 답별의 회원수가 41,415명으로 6위에 올랐습니다. 경연 중에 부른 무대 영상을 비롯해 여러 영상들이 장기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어 이분의 빠른 복귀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바라는 팬들의 염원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올해 방영된 오디션 프로그램의 참가자 중 가장 큰 팬카페로 성장하고 있는 황영웅님. 팬클럽 파라다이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분으로 12월부터 전국 콘서트를 시작해 다시 한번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으며 콘서트 티켓이 1분 만에 매진되는 등 엄청난 인기를 실감케 한 황영웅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의 회원수가 지난달보다 약 300명가량 늘어난 47,198명으로 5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친환경 세제 전문 브랜드가 이분을 모델로 발탁 이후 소비자와 팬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속에서 모바일 라이브쇼에서 매진을 기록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또한 생일을 맞아 예능 대세 언제나 최고입니다. 태어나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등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는 이찬원님. 미국 현지 관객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죠. 불후의 명곡인 US 특집에 출연하여 신명 나는 무대부터 감성이 짙게 묻어나는 무대까지 선보여 공연장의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하며 K-트로트의 위상을 드높이고 온 이찬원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59,010명으로 4위에 올랐습니다. 여러 홍보대사로도 활동 중이며 상품 기획부터 맛까지 신경 쓰며 제작에 참여한 막걸리와라는 출시되자마자 초도 물량이 5일 만에 소진되고 추가 물량을 확보해 나서 화제가 된 송가인님. 미스트롯 우승으로 단번에 트로트 가수 정상에 오르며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불러일으킨 주인공으로 트로트 여제로 불리며 남녀노소 불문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는 송가인님의 팬카페의 회원수가 62,186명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빛이 나는 사람 애인이 되어줄게요 등의 곡을 히트시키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팬들과 떠난 크루즈 여행 선상의 아리아가 방송을 통해 공개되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김호중님. 얼마 전 시공간을 초월하는 신개념 콘서트를 선보여 엄청난 화제가 되었고 영화 바람따라 만나리가 안방극장에 방영되어 소름돋는 가창력에 놀라고 멋진 가수라는 걸 제대로 보여준 영화이자 다 함께 보는 음악영화로 최고의 작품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는 김호중님의 팬카페 트바로티의 회원수가 14만 6,738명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12월 올해의 마지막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대망의 1위는 바로 임영웅님입니다. 임영웅님의 팬카페 영웅시대의 회원수는 지난달보다 약 400명가량 늘어난 19만 8,899명으로 여전히 압도적인 1위를 기록 중인데요. 얼마 전 일본 도쿄에서 열린 2023 마마 어워즈에서 Worldwide Fans Choice 상을 수상하여 팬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아임히어로의 서울 공연이 포문을 열었죠. 광활하고 신비한 우주 콘셉트에 걸맞은 화려한 무대 장치는 물론 신곡 Do or Die 무대부터 강렬한 퍼포먼스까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무대들로 팬들의 마음을 훔쳤는데요. 임영웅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